자, 이거 십구 번 문제 보면 이거 지금 이제 원뿔형 탱크에다가 이제 물을 넣고 있는데 어느 정도의 비율로 넣고 있대?
네.
이 팔의 비율로 물을 넣고 있대. 그러면 물을 퍼넣고 있으면 뭐가 바뀌는 거야? 부피가 바뀌는 거지. 그래서 우리 부피의 변화율이 지금 몇이다 놓고 푸는 거야? 팔이다 놓고 푸는 거야.
음.
되나? 근데 이제 우리 변화율 문제 풀 때는 항상 이제 뭐가 변하는지를 체크하고 나면 어, 변하기 전에 뭐였는지 한번 보라 그랬어. 변하기 전에는 부피였겠지. 뭐의 부피? 원뿔의 부피. 근데 우리 이 원뿔의 밑변의 반지름을 H라고 하고 R이라고 하고 높이를 H라고 했을 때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파이 R제곱 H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이제 얘를 다시 이제 미분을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어, 주어진 정보가 지금 문제에서 어, 물의 높이의 증가 속도만을 물어봤지. 반지름이 같이 변하는 거는 주지도 않았고 그걸 궁금해 하지도 않지. 그러면 여기서 어, 내가 이제 두 변수 중에서 하나를 소거시켜야 되는 거야.
음.
소거를 시킬 때 이제 얘네들의 관계를 묶을 수 있는 이 끈적한 관계식을 하나 이렇게 찾아야 되지. 그럼 봐봐, 여기다 물을 한 이따만큼 퍼 넣어놨잖아.
네.
그럼 여기에 이만큼의 밑변의 반지름이 지금 R인 거고 높이가 H인 거야. 그러면 이제 내 눈에 뭐가 보이고 있는 거냐면 이렇게 큰 삼각형이랑 이 작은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해서 어, 큰 원의 큰 삼각형의 어, 육분의 육 대 이거 높이 H는 십이는 뭐랑 같아야 되는 거야?
네.
작은 직각삼각형에서 R 대 H랑 이렇게 똑같아야 되는 거야. 그럼 얘 정리해보면 십이 알은 육 에이치가 되는 거니까 어, R은 이분의 H라고 쓸 수가 있겠지.
음.
그럼 얘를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쑤셔 넣어. 그러면 어떻게 돼? R제곱은 사분의 H제곱이지. 사분의 H제곱이기 때문에 십이분의 파이 H 삼승이 되는 거야.
음.
이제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얘를 다시 미분해. 그러면 어떻게 식이 바뀌니? 디브이디티는 삼이 내려오면서 사분의 파이 H제곱 dh dt 이렇게 바뀌겠지. 근데 이제 문제가 궁금한 게 이제 높이의 증가 속도, 즉 디에이치디티를 찾으라는 거지.
네.
언제일 때? 어, 깊이가 사일 때. 그러니까 h 대신에 뭘 넣겠다는 거야? 사를 넣겠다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계산해보면, 자, 디브이디티는 지금 팔이라 그랬고, 팔은 어, 사 들어가면 사 파이 디에이치디티 이렇게 되는 거니까 디에이치디티 자체는 뭐면 충분해? 이 파이분의 일이면 이렇게 나오, 이 파이분의 일이 아니라 어, 파이분의 이면 되겠지. 그럼 파이분의 이니까 어, 십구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